안녕하세요, 윤푸빗입니다. 오늘은 움직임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뭐 오버하자면 사실 거의 매일 움직, 마음과 움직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데요. 네, 여러분, 움직임, 도대체 왜 사람들은 움직일까요? 네, 모든 움직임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네, 바로 마음 때문입니다. 네, 사실 본인이 인지하고 있는 마음도 있지만 인지하지 못하는 마음, 그러니까 무의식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제가 지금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뭔가 마음이 점점점 앞으로 가고 싶은데요. 그럼 뭐겠어요? 지금 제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가고 싶다는 거죠. 아, 그리고 어떤 사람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쪽에 있어. 근데 제 무릎이 이렇게 가 있어. 어? 그러면 제 마음은 어떻겠어요? 네, 그 사람한테 가고 있겠죠. 그런데 이 사람이 이쪽에 있는데 자꾸 제가 자, 자꾸 이쪽을 보고 얘기해. 그럼 제 마음은 <laughs> 어떤가요? 네, 제 마음은 예, 그 사람을 향해 있지 않는 거겠죠. 네, 이렇듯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네, 자신의 마음을, 아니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 마음이 궁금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아, 행동을 보면 됩니다. 물론 네, 마음과 행동은 연관되어 있어서 마음 때문에 행동, 움직임을 하기도 하지만 움직이다 보면 어떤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제 마음도 변하고 움직임도 변하고 움직임도 변, 움직임이 변해서 마음도 변하고, 네, 이런 예, 사, 인간은 유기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타인의 마음이 궁금하다. 어떤 사람이 저한테 맨날 꽃을 줘요. 아, 감사합니다. 아하, 또 꽃을 줘, 또 줘, 또 줘. 이러면 어떻겠어요? 그 사람은 저를 아주 긍정적으로 네, 좋아하는 거일 수 있겠죠. 그런데 막 제가 힘들게 만들어. 어? 행동이, 행동이. 어? 막 안 좋은 얘기를 하고 다녀 막. 어? 네, 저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겠죠. 네. 우리, 그, 우리는 행동만 봐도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쉴 때 뭘 많이 하세요? 자주 하는 거. 어. 마음이 그걸 좋아하는 거겠죠. 어떤 행동을 하는 것. 네. 물론 저는 손동작을 많이 합니다. 이게 이제 제 평상시에 제 마음, 마음이 <laughs> 이 동작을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고, 물론 어떤 행동이 반복돼서 이게 버릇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제가 이걸 했더니 뭔가 칭찬을 받았던 <laughs> 어린 시절 경험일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움직임의 이유, 움직임의 이유는 마음에 있다. 오늘의 결론, 오늘의 결론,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내보자면 움직임에 모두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마음에 기인한다. 마음은 인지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본인이 인지할 수 없는 무의식도 존재한다. 네, 오늘 짧게 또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그리고 공연 영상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앨리스 온 더 플랫폼이라는 공연을 한 적이 있어요. 인천아트플랫폼 처음 생기고 이제, 어, 그 공간 소개하는 뭐 그런 공연이었고, 저희가 그 공연 끝나고 또 이제 이 탄도 공연을 했었는데, 아, 그 공연 중에 문, 한 챕터, 문이라는 공연을 보여드릴게요. 그 공연에서 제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네, 여러분 한번 지켜봐 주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들렸어요.
네.